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전 방송인데요. 제가 일단은 이야기하고 싶은 것 중에 가장 큰 거는 헬릭스미스 유상증자 관련된 부분, 구독자분 중에 질문하신 부분이 있어서 유상증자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아셔야 돼요. 유상증자가 뭔지 그 부분도 아셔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투자금이 좀 크신 분들, 투자 금액이 한 이억에서 뭐 한 오억, 십억 뭐 그 이상 가지신 분들은 알고 계셔야 돼요. 참고해야 될 사항. 솔직히 저도 어, 유튜브에 어떻게 보면 제가 알고 있는 뭐 제가 생각하기엔 좋은 종목들을 다 이야기하고 있고, 어, 어떤 뭐 꿀팁이랄까? 그런 부분도 얘기할 때 어떤 때는 좀 아까울 때도 있어요. 솔직히 저 사람인지라 종목들도 정말 그 이것만큼 얘기하고 싶지 않다 그런 거는 얘기 안 하고 있고, 솔직히 그건 저만 그냥 매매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떤 꿀팁이나 이런 것도 아 이건 좀 얘기하기 좀 그런데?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 것도 있는데, 지금 제가 이제 고액 투자자분들한테 얘기할 부분도 아 이거 얘기하지 말까 <laughs> 하다가 그냥 얘기하겠습니다. 그 부분도 수, 말하자면 주식 투자 금액이 자기가 좀 크다. 어, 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이억 정도 이상이신 분들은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어, 이따가 이야기할 거고요. 일단은 헬릭스미스부터 이야기를 할게요. 헬릭스미스 질문하신 분이 헬릭스미스 신주 인수권 증서 신규 상장 공시가 떴는데 잘 모르겠네요. 혹시 대처 방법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주 인수권이 뭔지 모르죠. 이 주린이들은 당연히 모를 거고, 그 주식 매매하신 분들 이거 모르신 분 제가 보기엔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모를 것 같은데 신주인수권 아실까요? 그러니까 제 거의 저희 구독자분들이 어느 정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엔 신주인수권이 뭔지 모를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신주인수권을 설명하기 전에 유상증자를 설명해야 되는데요. 어, 유상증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말하자면 뭐 삼자 배정도 있고 기존 주주 배정도 있고 뭐 말하자면 우리사주 관련된 것도 있는데, 그 삼자 배정은 말하자면 이건 좀 기본적으로 좋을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뭐 헬릭스미스가 말도 안 되지만 헬릭스미스가 유상증자 삼자 배정을 했는데 뭐 삼성이 <laughs> 뭐 말은 안 되죠. 삼성바이오라고 할까요? 삼성바이오가 그 삼성바이오가 헬릭스미스의 유상증자 물량을 받는다. 그러면은 아마 이거 거의 뭐 한 사, 오 연상은 갈걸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삼자 배정은 그런 거고 기본적으로 좀 좋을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누가 받느냐, 삼성이 받냐, 뭐 그렇게 좀 대기업이 받는다면 이건 폭등할 수 있, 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우리 사주는 뭐 얘기할 거 없고, 그 두 번째는 이제 주주 배정인데, 이게 글씨를 제가 못 쓰죠. 이게 마우스로 쓰니까. 주주 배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좀 안 좋은 거죠. 이게 좋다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음, 그리고 게다가 목적이 뭐냐, 너네 유상증자하는 목적이 뭐냐, 뭐 시설을 확장하냐, 뭐 뭘 하냐 라고 봤을 때 제일 안 좋은 거는 뭐 운영 자금 목적으로 이제 그 유상증자를 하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 어쨌든 여기도 운영 자금도 포함되어 있고 뭐 시설 그 자금도 포함되어 있는데 진짜 백 퍼센트 운영 자금으로만 쓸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최악으로 안 좋거든요. 이렇게 되면 주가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폭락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이해 가시겠죠? 이게 기본적으로 제가 혼자 이야기하고 소통 방송이 아니고 제가 혼자 이야기하고 아, 주주분들이 요 정도는 이해하시겠지라고 판단하고 이야기하는 거라, 어쨌든 음, 기본적으로 주주 배정은 안 좋은 건데 자금 자들 목, 자금 조달 목적으로 운영 자금 목적이면 더 안 좋다라는 부분이고, 시설, 어, 자금 목적이면 주가가 뭐 이것도 한 뭐 제가 보기엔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는데, 그 다음에 이 시설이 진짜로 잘 설치가 되고 이게 앞으로 유명, 유망하다 그러면은 다시 막 두 배, 세 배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을 했거든요. 아, 이거 유상증자 할래? 짜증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주가가 뭐 제가 기억하기로 삼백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죠. 쭉쭉 올라간 적이 있어요. 이게 전기차 관련주였는데 제가 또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제가 이게 대본이 없다고 했죠. 그 제, 저의 생각대로 이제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올라간 코스모 신소재인가? 아무튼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뭐 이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이런 걸로 수익을 본 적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음, 말하자면 유상증자는 안 좋은 건데, 자, 안 좋은 건데 좀 재밌는 상황을 보면, 자, 어떻게 설명드리지? 음, 일단 요걸 볼게요. 자, 권리락부터 볼까? 유상증자가 날짜가 구월 이십칠일. 일단 볼게요. 구월 이십칠일 날, 구월 이십칠일 날 헬릭스미스 주가 변동을 보고 있는데요. 그냥 이것부터 설명할게요. 보시면 일단은 그 권리락이 보시면 권리락이 그 십일월 십삼일입니다. 십일월 십삼일이 권리락. 그러면 십일월 십삼일 날에 권리락이 뭐냐? 이때까지 주식을 갖고 있던 사람은 말하자면 신주 인수권을 받을 수 있어요. 신주 인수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보유하신 분은 신주 인수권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신주 인수권으로 나중에 이 신주 인수권을 나중에 헬릭스미스 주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돈을 넣어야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헬릭스미스에서 천억이 필요하니까 말하자면 그 주주들한테 이게 그 말하자면 만, 만, 만 오천 원 정도? 제가 보기엔 만 오천 원 정도 돈을 넣으면은 이제 헬릭스미스 주식을 주는 거죠. 기준가가 만 팔천오백 원인가? 만 팔천오백 원, 어쨌든 만 팔천 원 정도 한 주당 이제 돈을 넣으면은 그 헬릭스미스 주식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해 가시겠죠? 그러니까 신주인수권을 어, 이때 사신 분만 받는 건데, 아까 질문하신 분이 신주인수권 신규 상장 공시가 떴는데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이야기한 거는 이 상관이 없죠. 권리락도 없었고 그 이후에 제가 아마 뭐 이때쯤 이야기했나? 이, 이때쯤 이야기한 것 같은데, 이때쯤 이야기했으니까 지금 아마 이만 팔천 원 정도에 제가 분명히 한 개 사라 했습니다. 한 주. 공부 차원에서 이거 한 주 사라는 거 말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헬이라고, 헬. 이거 앞에 헬 들어가잖아요. 헬이 뭔지 아시죠? 헬이 좋은 데인가요? 헬 가고 싶으세요? 헬 가고 싶지 않죠? 헬입니다. 한 주 사라고 했어요. 난 돈이 많다. 십만 원. 그죠? 난 투자금이 한 뭐 십억, 이십억 돼. 나는 뭐 백만 원 돈도 아니야. 그럼 백만 원 사도 되고. 이해 가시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헬입니다. 그래서 음, 만약에 이때 사신 분들은 신주 인수권이 뭐 나오던 말던 상관없다. 신주 인수권을 못 받아요. 그러면 신주 인수권을 이 이전에 사신 분들은 받겠죠. 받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신주인수권도 이렇게 사고 팔 수 있어요. 이해 가시죠? 신주인수권도 이렇게 사고 팔 수 있다. 매매가 가능하다. 근데 어, 나는 신주인수권 안 팔고 나는 헬릭스미스를 믿어. 헬릭스미스의 주가는 어, 앞으로 상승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이걸 그냥 갖고 계시다가 나중에 본인의 돈을 그 증권사에다가 넣어놓으면 그 주식으로 바꿔줍니다. 이해 가시겠죠? 이 정도면 이해하겠죠? 뭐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면 돼요. 근데 그러면 헬릭스미스가 과연 어떠한 의도를 갖고 있냐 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주가의 변동이 좀 재밌는 게 얘네들이 그 유상증자 발표를 언제 했죠? 십일월 십이일 날 했어요. 그러니까 유상증자 발표를 뭐 이 시기에 했는데 재밌는 게 음, 임상 실험을 발표해서 주가를 그 다음에 푹 뛰었어요. 이렇게 확 뛰은 이유가 뭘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약간 의도가 좀 불순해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헬이 될 확률이 좀 높아 보이는 게 뭐냐면, 이렇게 주가를 띄어서 기대감을 주는 거죠. 기대감을 줘서 개인 투자자들을 모아가지고 유상증자에 많은 그 투자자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말하자면 천억을 꼭 확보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진짜 자신 있다. 여기 대표가 이거는 진짜, 이거는 말하자면 어, 우리 회사가 이거는 진짜 확실하다. 임상실험 이거 통과하면 이거 대박이다. 천억만 있으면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걸 수 있고, 그냥 완, 완전히 또 음, 개미 꼬시기? 개미 꼬셔서 또 헬로 가는 거죠. 또 헬로 가기 위해서 이러한 작업을 하는 걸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뉴스를 또 보니까 그런 관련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임상 삼 상, 그러니까 말하자면 긍정적으로 보면 임상 삼 상이 통과하면 이건 초대박이에요. 초대박으로 주가가 확 올라갈 겁니다. 연상을 칠 거예요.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 주 십만 원을 사라고 한 거고, 그렇게 안 되게 되면 어, 뉴스가 나, 여기 보시면 금, 금감원에서 장밋빛 홍보자료 홍보한 헬릭스미스의 경고를 때렸잖아요. 그러니까 너네 이거 임상삼상 된다고 유상증자 발표하고 나서 막 이런 거 얘기하는데 그런 식으로 주가 띄우고 뭐 개수작 아니야? 뭐 이렇게 <laughs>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봐도 좀 의도가 안 좋은 게 유상증자를 때린 다음에 이렇게 말하자면 임상 이상, 임상 삼상 이런 거를 어, 하고 있다고 발표를 했잖아요. 이게 말하자면 뭐 아니면 도죠. 이게 주식이 음, 리스크가 크면 또 말하자면 수익도 많이 줄 수 있는 건데 위험성이 엄청나게 크다. 이건 지옥 아니면 진짜 헬 아니면은 헤븐 천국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본인의 인생을 여기다 다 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재미로, 재미, 이 정도 이만 육천 원이면은 뭐 치킨 한 마리에 맥주 한 잔 값인데 이 정도로 주식 공부를 할 수 있잖아요. 유상증자도 공부할 수 있고. 그러니까 뭐냐면 한 주를 만약에 본인이 들고 있다면 제 설명이 더 귀에 쏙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주만 사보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얘기 잘 들으셨을 거라 믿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확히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음, 일단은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헬릭스미스는 단타적 관점 그리고 공부하는 관점으로 제가 이야기한 거니까 그 정도만 이야기하면 되겠죠. 더 궁금한 거 있으면 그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종목 보고 그거 이야기할까요? 일단 그것도 이야기할게요. 그럼 그거부터 이야기할게요. 또 뭐지? 아, 음, 이게 별거 아닐 수 있는데요. 본인의 투자금이 예를 들어 십억이라고 이야기할게요. 십억. 십억인데 내가 배당을 받는다. 배당을, 음, 일 퍼센트 받으면 천만 원이죠. 이 퍼센트 받는다. 한 이 퍼센트의 배당을 받으면 이천만 원의 배당을 받잖아요. 이천만 원의 배당을 받는데 이렇게 되면 이 배당에 대한 뭐 세금도 많이 떼고, 세금 떼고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본인한테 받는 거는 제가 알기로 한 천오백? 한 천오백 정도 받아요. 천오백 정도, 천오백? 천육백 정도 받는데 이 정도로 얘기할게요. 근데 문제는 또 이것뿐만 아니라 그 의료보험도 올라갑니다. 글씨 잘 쓰죠? 이게 마우스 쓰니까 의료보험도 그, 아휴, 잘 쓰죠. 자, 의료보험, 의료보험도 올라갑니다. 이게 뭐, 말하자면 의료보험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한 십오만 원 정도 올라갈 겁니다. 이해 가시죠? 그렇게 되면, 어, 일 년이면은 백오십, 한 백팔십만 원? 그러면 말하자면 배당이라는 게 과연 진짜 좋은 건지 그건 본인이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 나는 의료보험 같은 거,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의료보험은 또 개인 상황에 따라 달라요. 달라요. 회사 다니고 어떤 특수 상황이면은 의료보험을 이렇게 많이 내는 게 더 유리할 수 있고, 개인 사업자거나 말하자면 그런 분들은 이런 게 금융소득으로 많이 잡히면 좀 불리하다. 이거 꿀팁인데 제가 보기엔 전 꿀팁이라 생각해요. 이거 어떻게 보면 돈이 크잖아요. 뭐 한 달, 일 년에 뭐 이삼백만 원이면 제가 보기엔 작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배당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 이야기예요. 이해 가시겠죠? 이 부분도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종목들을 좀 볼게요. 지수는 코스닥은 뭐 영 점 구, 영 점 일 퍼센트? 아, 의미 없어요. 뭐 이 정도는 뭐 저는 뭐 걱정 안 합니다. 코스피는, 어, 코스피는 올랐네요. 어제 많이 떨어서 그런가? 수급도 볼까요? 수급도 보면 코스닥은 양매도고, 어, 코스피 또 사네요. <laughs> 아니 조금 사서 어제 너무 많이, 어, 저도 어제 안 봤거든요. 깜짝 놀랐어요. 무슨 이 점 사조를 파나. 근데 오늘 또 사니까 좀 기다려 보고요. 뭐 딱히 근데 저는 지수는 크게 걱정을 안 하고, 제가 주말에 또 그 공매도 관련 이야기 할 건데 공매도를 좀 걱정하시는 분 있을 것 같아서 공매도 관련도 이야기하겠습니다. 어차피 지수는 일단 좀 뭐 그냥 기다리시면 될 거예요. 딱히 문제는 없어요. 뭐 올해 막 폭락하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연말에 이제 배당 받기 싫은 사람들이 주, 주식을 파는 경우는 있겠지만 딱히 제가 보기엔 문제는 없어 보여요. 그리고 저희 종목별로 볼게요. 대원미디어 올라가고 있네요. 아까 좀 떨어졌었는데.
제가 보기엔 뭐 다시 기관이 좀 사지 않을까. 지금 어쨌든 이 차트가, 아, 이거 솔직히 이거 제가 이때 엄청나게 강조했죠. 그래서 다 갖고 있겠죠 뭐. 뭐 <laughs> 이렇게 강조를 많이 했는데 저, 제가 보기엔 좋아 보여서 어쨌든 이게 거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는데 좀 기다려 보고요. 신세계 아이엔씨 좀 올랐고, 이것도 조금씩 모아가면 좋죠. 오히려 이런 주식들을 조금씩 모아가는 게 그 심리적으로 편해요. 급등주보다는 얘네들이 더 편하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유진기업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것도 뭐 솔직히 급등주는 아니지만 마음이 편할 겁니다. 애니플러스, 젬백스링크 이런 건 지금 모-, 모아가는 단계죠. 황금에스티도 좀 올라가려고 하네요. 그죠? 황금에스티 좋아 보이고, 일진파워, 비츠로테크, 에코캡, 남선 알루미늄, 남선 알루미늄 뭐 딱히 변동성이 없죠. 그 이런 게 이제 재미없다, 지겹다. 그러니까 제가 포트를 짤 때 그 말하자면 장기 포트, 어, 중장기 포트, 단타 이렇게 짜는 이유가 진짜 이런 그 장기 포트만 채우면요 심리는 편해요. 근데 그렇게 사놓으면 이제 마음 편하고 그냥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창을 볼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포트를 짤 때 여러 가지로 짜거든요. 저도 실제로 장기도 짜고 중, 단기, 중기도 짜고 완전 초단타도 짜거든요. 제 나름대로 이제 금액을 나눠서. 어, 구독자분들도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하자면 다 단타만 치신 분 있어요. 분명히 한 방에 훅 가요. 제가 그 소액이면 상관없는데 고액으로 단타 치신 분은 없겠죠. <laughs> 아니, 이게 다른 유튜브를 얘기한다면 용노님은 저기 뭐야, 제가 가끔 유튜브 보면은 고액으로 단타 치더라고요. 억으로 단타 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 요즘에는 안 보는데 예전엔 좀 볼 때 재밌어서 음, 가끔 봤는데 고액으로 단타 치더라고요. 억 단위로. 에스엔케이 좀 밀리네요. 그죠? 에스엔케이 밀리는데 뭐 제가 보기엔 분명히 아침에 음, 이제 상한가 풀리면은 반은 매도하라고 했죠. 반. 근데 이제 뭐 저 다 매도하신 분도 있고, 그리고 이게 뭐 밀릴 수도 있고요. 이러다가 또 다시 상승 나올 수 있는데 어쨌든 매도에 초점을 맞춰야 돼요. 매도. 이거, 이거, 음, 사시는 분은 없겠죠. 이걸 막 사시는 분은 저는 없겠다고 믿겠습니다. 이거 포트에서 정리할 거예요. 포트에서 빼겠습니다. 음, 이해 가시죠? 그 정도 이야기하면 뭐 이해하겠죠. 레오이즈, 그 다음에 액토즈. 액토즈도 사우디 왕자, 왕세자가 샀으면 좋겠네요. <clears throat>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 신신제약, 호텔신라, 파라다이스도 좀 반등 주고 있고요. 클리오, 레오팜, 화장품 관련주도 좀 갖고 있어야 돼요. 화장품 필요하잖아요. 중국 분들이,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화장품 좋아하죠. 그다음 현대백화점, 아이스크림 에듀, 메가스터디, 메가스터디 교육. 뭐 딱히 뭐 큰 흐름의 변화는 없죠. 그냥 뭐 횡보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모아가면 되고, 금융주도 다시 어제 너무 많이 하락했고, 어제 금융주 보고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다시 반등 주고 있고요. 한화생명, 한화손해보험은 계속 막 올라가려고 하네요. 진짜 뭐 매각되나? 한국, 아, 전력, 한전기술, 한전산업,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그리고 엔에이치, 삼성전자. 삼성전자 다 바-, 다시 반등 주죠. 삼성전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면, 그냥 사놓고 이거는 그냥 안 보아도 돼요. 삼성전자는 지금도 싼 거예요. 그래서 그 계속 사놔도 된다. 이건 시-, 그냥 사놓으면 돼요. 사두면 돼요. 그, 이, 이 회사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인데 뭐 삼성전자를 왜 사라고 하는 분들은 이상한 분이죠. 그래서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뭐 어쨌든 삼성전자는 진짜 평생 갖고 있어도 된다. 평생 장기 포트에 저희 포함되어 있죠. 롯데쇼핑, 그 다음에 롯데케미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후, 뭐 그냥 뭐, 그냥 뭐 횡보, 다 횡보. 딱히 볼 게 없죠. 이 제가 이런 거 만약에 횡보하는 주식만 계속 그 이야-, 말하자면 그런 종목만 이야기하면 재미없어서 제 유튜브 안 보실 거예요. 그래서 단타도 이렇게 드리는 건데, 일단 여기 어디부터 단타냐면 여기 단타죠. 단타도 좀 조용하네요. 그죠? 케이피에스도 좀 지켜보고요. 지켜보고, 수젠텍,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파워 뭐 그냥 조용합니다. 헬릭스미, 종근당은 다 뺄 거예요. 오늘. 오늘 종근당 바이오 아까 매도하신 분은 제가 보기엔 뭐 여기서 잡았다고 하면 오천 원에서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수익 받겠네요. 잘 매도하신 분은. 이따가 오십 퍼센트 체크하고 이것도 포트 뺄 겁니다. 근데 그린푸드는 좀 밀리고 있네요. 제가 어제 이야기했으니까 밀리면 더 좋은 거죠. 위드텍도, 위드텍 바로 상승 나오네요.
바로 슈팅 나올려나? 어제 좀 지켜보고요. 그리고 포트를 좀 정리하겠습니다. 종근당바이오 거의 오십 퍼센트, 최대 사십에서 오십인데 뭐 이 정도로 적어두고, 그리고 에스엔케이도 오늘 정리하는 걸로 하죠. 뭐 오늘이 십이월 일일. 이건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난 것 같은데 백 퍼센트라고 써야 되는 거죠? 자꾸 이백 퍼센트라고 이야기하는데 에스엔케이가, 어, 에스엔케이. 에스엔케이가 만약에 아침에 파셨다고 하면 두 배 이상 먹어서 한 백십 퍼센트라고 쓸게요. 이게 최대 수익이네요. 저희 백십에서 백이십인데 백이십이라고 쓴 게 뭐 있잖아요. 백이십 퍼센트라고 써놓을게요. 어, 뭐 수익 축하드리고, 이거 두 개는 삭제하고, 어, 저장하고, 그리고 저희 포트에서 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에스엔케이 요거 다 지울게요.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그 잘 매도하시고요. 본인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뭐죠? 어, 종근당 다 지울게요. 종근당도 다 삭제. 포트를 좀 많이 뺐죠. 근데 이제 제가 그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포트를 종목을 좀 더 늘릴 거예요. 왜냐면 구독자분들이 느니까 아무래도 포트를 좀 더 늘릴 필요가 있고, 어, 뭐야 대어미디어. <laughs> 아, 일단 대어미디어 왜 저러지? 아, 얘기하는 도중에 갑자기 대어미가 확 뛰어서 왜 뛰지? 이거 너무 가파르게 뭐 있-, 진짜 그거 제가 이거 용감합체 보고 있는데요. 용감합체 뭐 떴나? 아, 참. 뭐지? 잠깐만요. 공시 안 떴을 텐데 딱히 지금 뜰 때가 아닌데. 그냥 올라가는 건가? 그냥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일단 좀 볼게요. 이따가 볼게요. 일 점 육 퍼센트인데 왜냐면 이 차트가 좀 꺾여야 될 상황인데 안 꺾여서 제가 갑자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단 종목 좀 정리할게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음, 저희 포트를 어쨌든 좀 늘릴 필요가 있다. 왜냐면 그 구독자분들이 많은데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 다섯 종목만 딱 계속 이야기한다면 이상하죠. 그거는 좀 제가 문제 있으니까 다양한 포트를 이야기할 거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잘 듣고 이제, 어, 판단을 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종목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댓글을 좀 볼게요. 댓글 뭐 어제 굉장히 그 다 좋게만 이야기해 주시고 막 싫어요가 하나도 없는, 하, 싫어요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무튼 감사하고요. 어, 개인적인 질문 안 받는다고 하셨는데 괜찮으면 이제 종목 이야기인데 알서포트 이야기 주셨는데 코로나 관련주인데 음, 근데 코로나 관련주에 대해서 질문하셨어요. 근데 알소프트 많이 올랐어요. 알소프트 제가 보니까 열 배 이상 올랐는데 이제 좀 코로나 관련주는 좀 정리하는 게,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저희 포트에 코로나 관련주 있나요? 찾아보세요. 없죠? 충분히 답변이 됐고요. 유익하게 구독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면서 과거를 반성하게 되네요. 앞으로 열심히 챙겨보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공부하고 있습니다. 위드텍 영상 보고 들어왔는데 좋은 정보 많아, 많아서 구독하고 갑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처음 해봐요. 아, 구독을 처음 해본다고? 주린이에게 많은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영상, 어, 잘 봤습니다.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올려주신 영상, 공, 올려주신 영상으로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이십 대 후반인데, 그죠? 막내입니다. <laughs> 애기죠. 저희 유튜브에서는 그 평균 연령이 제가 보기엔 한 사십오에서 오십 대입니다. 저희 연령대에서 이십 대 후반은 베이비예요, 베이비. 네. 막내가 좋은 거죠. 종근당 바이오 못 사서 좀 그렇다. 뭐 오늘 그 잘 집중해서 필기하면서 잘 보고 갑니다. 학구열이 불탑니다. 아우, 되게 좋네요. 음, 위드텍 오늘 사는데 신저가. 위드텍 뭐 전 괜찮게 보는데. 저만 알고 싶은 유튜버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마음은 그렇지만 소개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하시네요. 저는 스물일곱 살입니다. 그죠? 애기죠. 스물일곱 살이면은 저희 유튜브에서 애기입니다. 어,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종근당바이오 이십 퍼센트 뭐가 너무 좋습니다. 공부 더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시장 동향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고 유심히 보고 있는 채널입니다. 현대 그린푸드 좋아 보인다. 음, 대원미디어 시장에서 이제 관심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이것도 뭐 아무튼 아 얘기 안 할게. 대원미디어 제가 저가에 이야기했죠. 이거 간다. 난 미래에서 왔다. <laughs> 그렇게 제가 좀 나댔었죠. 전 미래에서 왔다고. 그리고 어, 금, 금토일 영상 보고 월요일 되길 기도했어요. 어, 그래서 종근당 바이오 사서 상한가 처음으로 먹어봤다고 축하드리고요. 음, 아무튼 동영상 빨리 봐서 다행이다. 뭐 식료품 그 급식 쪽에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 좋은 종목 감사합니다. 음, 어, 종목 공유하는 게 진짜 힘든 일인 거 압니다. 저희도 다 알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최고이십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이거 종목도 두 개 질문하셨는데 그닥 막 제가 보기엔 눈에 들어온 종목 아니더라고요. 제가 종목 이야기하면 제가 보긴 봐요. 보긴 보는데 솔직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구독자분들이 좀 실망하실 수 있는데, 구독자분들이 종목을 이야기하는 게 지금까지 뭐 한 삼, 사십 종목을 막 이야기하셨는데 솔직히 제가 보기엔 좋아 보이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제 기준에선 한 개, 그 뭐였죠? 젬백스 링크 말고는 제가 보기엔 다 별로였어요. <laughs> 그래서 뭐, 뭐 어떻게 보면 뭐 제가 보는 관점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제가 보기엔 좀 별로인 게 많았어요. 그래서 뭐 질문하는 걸 제가 보긴 볼 겁니다. 종목들이 어떤 종목을 주로 개인 투자자들이 보고 있나 보긴 볼 건데 죄송하지만 별로인 종목들이 많아요. 유료 회원제로 바꿔주세요. <laughs> 유료 회원제를 제가 받을 계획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유료로 해달래요. 그죠? 꿈구남님. 그죠? 종근당 바이오 감사합니다. 주식시장, 주식 상황이 항상 불안하게 느껴지는데 왜 그런지요? 나만 그런가요? 주식은요, 다 불안해요. 모든 사람이, 저도 불안해요. 주식을 매수해놓고 안 불안한 게 이상해요. 불안하면 적금 드시면 돼요. 원래 불안한 거예요. 다 그런 거고요. 이상한 게 아니고 본인이 이상한 게 아니라 정상입니다. 어, 종근당 바이오 감사합니다. 아, 여기 그죠? 제가 이야기했던 분이 나왔습니다. 저는 고점 매수의 달인이에요. 왜 내가 사는 건 다 떨어지는지 주석, 주식분석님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다가 탁, 아, 매도해야 될 땐 안 샀구나 알게 됐어요. 매일 알레, 알람 켜고 시간 날 때마다 보고 있다. 이전, 이전 영상도 다 보겠다. 그러니까 지금 정주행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 초반 영상은 되게 허접해요. 지금도 뭐 허접하다고 할 수, 할 수 있지만 초반에는 이제 저도 마이크 앞에서 처음 이야기하다 보니까 굉장히 허접한데도 많은 분들이 그 관심을 가져주시고 있습니다. 아무튼 감사하고요. 댓글 다 봤나? 뭐 아무튼 뭐, 아, 존경합니다라고 <laughs> 이야기하신 분도 있고요. 음, 뭐 신풍제약처럼 케이피엑스가 갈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신 분도 있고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댓글 또 뭐 있나? 음, 뭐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하고요. 삼십 분 동안 영상을 만들었네요. 뭐 그 저녁 영상 때도 뵀고요. 오늘 제가 이야기했던 거 헬릭스미스 관련된 거랑 또 뭐죠? 그 십억 이상 돈을 많이 주식에 투자하신 분들은 특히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